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간 경제 다이어리 진행의 신유정입니다. 이번 주 우리 시장에 중요했던 핵심 이슈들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달부터 대출 한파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라고 합니다. 이 금융당국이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대폭 줄였는데요. 그 한도가 얼마나 줄어들었나 잠시 후에 자세한 이야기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수출 11개월 연속으로 플러스 흐름을 이어갑니다. 이 안에서 특히나 반도체의 힘이 두드러졌는데요. 특히나 8월 중에 최대치를 기록하면서 이 주력 품목의 힘이 확인이 됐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바로 국제유가. 이 국제유가가 4거래일 연속으로 하락하면서 올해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증시에도 가득합니다. 금, 유가, 가상자산뿐만 아니라 이 증시도 쉽지 않은 흐름인데요. 이 9월 시장 정말 통상적으로 예상한 대로 그 약세장을 이어갈지 자세한 시장 상황 함께 하시죠. 이 금융당국이 수도권에서 집을 매입하려는 이들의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대폭 줄이겠다고 전했습니다. 9월부터 시행된 2단계 스트레스 DSR은 수도권의 주택담보대출의 가산금리 1.2%포인트로 상향 적용해서 이 대출 한도를 축소하려는 제도입니다. 이로 인해서 수도권의 주담대 차주의 대출 한도가 줄어들게 되는데요. 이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관리를 위해서 추가적인 대책 마련을 관리하겠다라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 은행은 전세대출을 포함해서 모든 가계대출에 대해서 내부 DSR 관리 그리고 계획 수립을 의무화하게 됩니다. 만약에 정말 이렇게 대출 한도가 감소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정말 더 많은 자기 자본이 필요하게 되고 이 주택 구입의 계획을 조정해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때문에 실수요자들 정말 재정적인 부담이 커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산업통상자원부가 지난 1일에 발표한 8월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국내 전체 수출액은 579억 달러로 전년 대비 11.4% 늘었습니다. 이렇게 수출액 11개월 연속으로 증가하고 있고 역대 8월 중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15개의 주력 품목 가운데 7개의 수출액이 늘었는데 이 가운데 가장 눈에 띈 것은 단연 반도체입니다. 이 반도체 전년 대비 무려 38.8% 급증하면서 역시나 8월 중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아무래도 반도체 산업이 이 한국 경제에, 한국 증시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큰 만큼 이러한 성과가 국내 경제 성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출 관련해서는 여전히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은 만큼 정부는 지금 기록한 플러스 성장세를 더 확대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조금 더 이어갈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리고 국제유가 이번 주 1년 만에 정말 최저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중동 산유국들이 증산 계획을 늦출 것이다 라는 소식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전반적으로 시장에 퍼져 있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이 수요 둔화로 부각된 듯해 보이는데요. 미국과 중국에서 계속해서 부정적인 경제 지표가 쏟아져 나오고 있고 이 졸트의 구인 보고서, ADP의 구인 보고서 역시나 경기 침체 우려를 자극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상황을 두고 정말 의견이 분분합니다. 분명 이렇게 수요 증가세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오펙 플러스가 감산 전략까지 명확하게 정하지 않는다면 그 전까지는 지금과 같은 약세장 이어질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참 이렇게 전반적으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가득한 가운데 9월의 저주 벗어날 수 있을까 의문입니다. 전통적으로 통상적으로 9월 시장은 약세 흐름을 보였기 때문에 사실 어느 정도는 긴장감을 가지고 9월 시장을 열었습니다. 정말 그런데 미국의 제조업 지표 그리고 노동 지표들이 예상보다 더 부진하면서 지금 우려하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에 불을 더 붙인 상황이죠. 이 9월의 저주 장기화되지 않을까 해당 여부에 대해서는 이제 오는 6일에 발표되는 미국의 8월 비농업 부분 고용보고서가 결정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고용지표가 정말 예상대로 둔화한다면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은 더 증폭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다음 주 고용보고서까지 저희 시간과 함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 다음 주에는 어떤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을까? 우리 증시의 중요한 일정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9일 월요일에 체크하셔야 할 경제지표는 중국과 일본 시장의 경제 상황입니다. 중국의 8월 물가지표가 월요일 날 공개가 되고요. 일본의 2분기 GDP 확정치도 발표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10일 화요일에는 미국 대선 후보인 해리스와 트럼프의 첫 공식적인 TV 토론이 열리는데요. 지금 양 후보가 정말 접전을 펼치고 있는 만큼 해당 TV 토론을 통해서 각 지지율을 어느 정도 단단하게 만들 수 있을지, 얼마나 격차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해당 TV 토론을 통해서 공개할 공약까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애플의 아이폰16 시리즈가 공개가 됩니다. 여러 가지 기술도 주목을 받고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1차 출시국에 한국이 포함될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요일에는 미국의 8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공개가 됩니다. 지난달에 0.2%라는 증가폭을 보였는데 지금 소비자들의 경제 상황은 어떠할지 함께 살펴보시죠.
그리고 목요일에는 유럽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소식입니다. 지난 통화정책회의를 통해서 기준금리를 연 4.25%로 동결했는데요. 해당 금리인하 이후에도 통화정책은 여전히 긴축적이라며 목표치 2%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해서 금리 인하를 이어갈 것이다 라는 기조를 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결정 어떻게 내려질지 좀 자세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같은 날 우리 시장에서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로 변동성이 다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13일의 금요일 중국의 8월 실물 경제 지표가 공개가 됩니다. 주택가격지수, 산업생산, 소매판매 지수까지 공개가 되고요. 그리고 같은 날 유럽 시장 안에서는 2024 유럽 종양학회가 개최가 됩니다. 지난 미국 바이오 USA에서 이 국내 바이오 기업들의 기술력이 정말 어느 정도 확실히 입증이 된 만큼 이번 에스모 2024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주 다가오는 경제 일정들 체크를 해봤습니다. 이러한 일정들이 우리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 다음 주에도 저희와 함께 하시죠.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